주사를 맞을 때 초음파를 보면서 맞는 것과 안 보고 맞는 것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첫째, 정확도에서 차이가 납니다. 무릎 관절염 환자에서 관절 강내 주사를 맞을 경우 초음파 유도에서는 95에서 100%의 정확도인 반면 안 보고 숙련된 의사가 놓을 경우 70에서 86% 정도로 떨어집니다. 어깨 관절의 경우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 시 92%에서 100%의 정확도가 나오지만 안 보고 놓게 되면 높아도 72, 5%, 낮은 경우 40%까지 떨어지게 된다고 합니다. 둘째, 치료 효과를 보면 일부 연구에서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가 통증 완화 및 기능 개선에 있어 우수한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. 셋째, 시술 시간이 차이가 납니다. 초음파 없이 맞을 때는 짧고 간결하게 주사를 맞게 되지만 초음파를 사용하게 되면 별도의 공간에서 기계로 확인 후 주사하기 때문에 시술 시간이 더 걸리게 됩니다. 넷째, 초음파 장비 구입비가 듭니다. 당연한 얘기긴 하겠지만 수천만 원에서 1억을 호가하는 초음파 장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시술이란 시행하는 의사가 가장 잘하는 걸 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. 초음파 유도하 주사가 눈으로 보면서 주사를 하긴 하지만 숙달되지 못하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시술자의 손목에도 무리가 갈 수 있는 시술이며 그리고 노출 부위가 작다면 초음파를 대면 주사를 찌를 부위가 없거나 쉽지 않게 됩니다. 그래도 시대 흐름에 맞게 초음파 장비를 이용해서 정확한 위치에 주사하면 좋겠죠?